전능하신 하나님, 복된 주일을 맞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심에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한 주간 걱정, 근심, 염려하는 연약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여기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세요. 믿음의 걸음이 지치지 않게 도와주세요. 충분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이 자리가 헌신되고 충성된 주님의 마음을 가진 분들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셔서 전하시는 말씀이 생명을 살리는 말씀 되게 해주세요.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